자, 집중의 박수.
목사님.
허리 폈나요? 허리 안 피면서 네, 네 선생님 하는 사람 있어요. 자, 우리 선생님들도 목소리 크게 선생님과 함께. <laughs> 자, 여기에서 오늘은 천사가 나오네. 얘들아, 천사는 어떻게 표현할까? 그렇지요. 네, 선생님의 <laughs> 맞았습니다. 천사는 이렇게 표현했어요. 천사가 이르되. 따라해보자. 시작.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시작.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영향, 여기서 영향을 끼친다고 너희들이 어려울 거야. 다시 보라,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크고 기쁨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, 시작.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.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. 아멘. 이거예요. 할 수 있겠어요? 네, 그러면은 우리 집중의 박수 한 번만 크게 외치고 바로 시작할게요. 집중의 박수. 시작해도 되겠습니까? 네, 그러면 시작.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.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.